자, 복권 밀리 공방입니다. 공방. 빠른 무한 공방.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다 몰라요 지금. 자, 여태까지 했던 이 적의 실력으로 한번 압도를 해보도록 합시다. 드론. 일단 돈부터 벌어야 돼. 돈. 빠무 저그는 무조건 돈이야. 설마 저거 낚이진 않겠지? 저런 거에 낚이기만 해. 자, Overlord. 아, 내가 볼 때 Overlord를 나중에 찍는 게 좋은 것 같아. 돈 좀 벌고. 위그드라실 확률이 있기 때문에 보면은 10%. 10%면은 해자 아닙니까? 옛날에 메이플스토리 나 주문서 1%도 된 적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흥할 거야. 일단 hatchery부터 늘리자. 구드론이면 충분히 채취율은 높아. 1퍼인가 7퍼인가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자, spawning pool까지. 나. 왜? 아주. 맞아. 빠무하듯이 해. 그냥 빠무하듯이 해. <laughs> 싸가지 없는 놈. 뭐야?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 너 잘하냐? 아, 이 보톡캐논 박은 거 봐. 빠무 안 해봤지? 사기맵 아닌데 왜 그래? 자, 위그드라실 당첨됐으면 좋겠구만요. 레어 빨리 올리고. 자, 기대 중이야. 이제 복권 적용이야. 자, 이제부터 적용. 제발! 제발 한방 당첨. 나와라! 아! 나의 기대가 다 사라졌어.
돈부터 늘리자. 털리겠다. 저 히드라로 갑니다. 히드라. 히드라로. Sunken도 영웅이 있다고요? 그건 또 처음 듣는 사실인데. 저그가 제일 유리하다고? 무슨 소리지? 아, 너무 응애들이야. 내 pylon 지금 고스트라고? 아, pylon도 영웅이 있다고? 아, 왜 이렇게 확률이 안 붙냐? 어? 이쯤 되면 붙을 때가 됐는데. 아, 무료 스타로 하나보다 지금. 아, 그래. Sunken Colony도 영웅이 있네요. 35%로. 개쩌네. 스린이들인가봐. 귀여워. 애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느낌인데? 저는 빨리 고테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린이 여러분들 참 귀여운 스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기 Hatchery 계속 히드라를 뽑아라. 그렇지. 현킬 3개 나이스. 이그드라실 좀 당첨되라. 그것이 있어야 돼. 헌킬 확률은 되게 좋다. 자, 하이브도 노려줘야겠죠? 하이브 150원. 오, 리버 영웅 떴다고? 개꿀이네. 의외로 잘하고 있는데 저 친구? 생각보다 안 답답. 자, Overlord 펼쳐놔. 저런 견제 유닛 오면 난리 납니다. Spore도 하나 설치해야겠어. Spore 2개 설치하자. <laughs> 애들 반응 왜 이렇게 웃기냐? 다 털었다. 야, 슈팅 리버잖아, 슈팅 리버.
Nice shooting reaver. 오, 자가라 왔어요. 자가라. 여기서 자가라가 오다니. Very good. 됐다. 울돌아 준비하자. 울돌아. 자, 드론 한번 쭉 찍었습니다. 자가라요? 여기 있다. 자가라 쌤. 체력이 320. 뭐 모델링이 바뀌거나 하진 않습니다. 가스 많이 모았어. 너 왜 안 지어? 짤 만큼 쬐는데? 자, 업그레이드. 6개. 3마리. 여기 3마리. <laughs> 그니까. 빠무가 어떻게 이렇게 안정적이냐? 느낌이. 애들이 영웅 뽑느라 지금 재밌어서 안 오는 거 아니야? 레이스. 평화 빠무. 원래 빠무 초반 러쉬 하는 게임인데. 자, 울트라 갑니다. 8개나 찍었어요. 자, 팀챗. 치자. 어디 칠래? <laughs> 잘했다. 5시 털었네? 헌터킬러. 확실히 프로토스가 좋긴 좋아. 와! 말이 안 나오는 확률이다. 가자. 울트라가 몇 개야. 영웅되면 인구수도 빠지네. 개꿀.
어디로 갈래? 너는 뭐 이렇게 발전을 못했냐? 응애인가봐, 응애. 토라스크 확률 good. Barrack 뚫어, barrack. 야, 여기는 좀 힘들겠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닌가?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드론도 찍고. 싸워. 가스도 챙기고. 드론 일로와. 울트라랑 히드라 울히. 이거 토라스크다. 공포의 토라스크. 아니, 빨강 기본기 얘기하고 있네. 아싸, 오메가 리스크 왔다. 오메가 왔다. 잠깐, 위그드라실 챙겨야 돼. 위그드라실 살려. 히드라 울트라 갑니다. 히드라 울트라. Defiler 준비해. Defiler. 자, 몇 퍼센트가 저거냐? 5%가 오메가 리스크야? 오케이. 세 마리, 세 마리. 아우, 위그드라실 왜 이렇게 안 나와? 위그드라실 좀 떠봐. 너희가 떠야 이기지. 10%가 아닌 것 같아. 토라스크가 더 잘 떠. 토라스크 40%구나. 잘 뜰만하네. 몰랐다, 야. 떴다! 아, 그리고 오메가 리스크가 detector구나. Defiler, consume. 저글링도 준비해. 토라스크. 꼈어. 꼈는데 내보낸다. <laughs> 테란 사기라서 영웅 유닛이 필요가 없다. 디파는? 디파도 오메가 리스크가 되네?
야, 그렇지. 태사다르 nice. 야, 너 너무 수비가 괜찮아 그거? 방어 도와줄게. 소라스크. 오메가리스크, 오메가리스크. 오메가리스크 위주로 컨트롤. 그렇지. 이게 저그지. 일로와. 업그레이드. 저글링이랑 여기 뚫어보자. 가자. 더블 스톰 뭐야. 오메가리스크 detector. Swarm. 자가라 2개. Nice. 저그 몰려갑니다. 야, 오메가리스크 안 죽어. 이게 영웅이지. 이게 영웅이다. 엄매 포토가 뭐 저렇게 많아? 포토 숫자 에반데? Hatchery 더 늘려. Devouring One. 토라스크. 오메가리스크 아직 살아있냐? 아, 오메가 죽었네? 디파 언제 나와? 오! 불결한 존재. 불결한 존재 뭐야? 오! 공격도 있네? 우와! 와, 신기해! 개신기하다. 디파 영웅. 업그레이드 돼 있어? 다 됐다. 한시 뚫어야겠는데? 여기도 hatchery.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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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자 한시.
왜 찡찡찡찡이야? 누가 찡찡찡찡 거렸어 방금? 얘다. 자, 불결한 존재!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자, 미네랄 먹고. 세 마리 이쪽. 다 털렸네? 드론 한번. 너 살려와. 디파 영웅 살려. 이거 뚫으려면 가디언 이런 거 필요하겠는데? 너무 버티는데? 뭐하냐 너. 아, 얘 뭐야, 얘 뭐해? <laughs> 너 뭐해? 컨슈머로 죽여야겠다. 낑겨서 바보가 됐어. 나이스 캐리어. 뭐 의미가 없긴 하지만. 세 마리, 세 마리. 아, 다 들어갔네? 오케이. 200을 찍고 돈 좀 모아야 돼요. 왜냐면 일꾼 털릴 수도 있어. 이제 조심해야 돼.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메가 리스크. 3-3업이지. 나이스. 세 마리. 테란 털었다. 자, 토스는 내가 턴다. 싸워볼래? 자, 랠리. 토스 이기기 쉽지. 업그레이드 몇인데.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열심히 공격한다. 쑥. 위그드라실 가다 죽었나 보다. 인구 쫙 깎였어. 캐리건. Plague 연구하자. 오메가 리스크 또 당첨.
밥은 오메가야. 좋아, 캐리어 잘하고 있어. 아, 탱크 여기 있었네. 탱크가 여기 있었구만. 케리건 스톰. 케리건 스톰. 케리건 죽었뜸. 버틸 생각인가? 몇 덩이가 이러고 있는 거지? 드론 한번 찍어야겠다. 자, 울트라 부대. 대울트라 부대. 뭐해? 먹어주고. Evolution complete. 디파 또 살렸어요, 님들. 오메가 리스크 또 당첨. 나이스. 자, 소떼 갑니다, 소떼. 그만 좀 나와라, 얘들아. 소떼 가자! 토라스크 부대. 미네랄 가스 비율 아주 좋아. 한 번 더 뽑을 수 있어, 님들. 후후! 이게 소떼지. 나이스 소떼. 우휴! 그렇지. 자, 복권 밀리 빠무 공방 3대3 떴는데 빨강님이 의외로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우리 팀에 대완승으로 이기게 되면서 이렇게 끝이 날 끝! 유마! 우!